안 넘어갔대요. 고마워요. 자, 아유, 개딸에서 전향한 우리 여성 참 학생이 학생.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분도 오늘 여기 헌재재판소 앞에 기각을 외치기 위해서 처음 나왔답니다. 이렇게 처음 올라와서 연설을 하는데 조금 어둔해도 여러분 적극적으로 지지해 줍시다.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서 올라온 두 살 아이의 아빠, 어, 나이 서른아홉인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이십사 시간 동안 여기서 정말 고생하시는 어르신들 분들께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젊은 이공삼공이 이렇게 변화가 오는 거야. 이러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계몽이지. 맞아요, 안 맞아요? 자, 바짝 대고 하세요.
아, 네. 어, 저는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몽령이 있기 전까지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일하기만 바빴어요. 그러다가 계몽령을 통해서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나라가 얼마나 위기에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리고 원래 신을 믿지 않았는데 그 하나님의 존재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계속 눈물이 납니다.
와!
오늘 아침에 그 뉴스를 통해서 마약이 이 톤이 발각됐다고 들었습니다.
아,
저는 아이를 키우는 입장으로서 정말 우리 후세 세대가 살아기에 정말 깨끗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일단 구호 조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하세요, 하세요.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사기 탄핵! 윤석열 대통령 즉각 복귀! 자, 저는 내일 윤석열 대통령님이 복귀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내일 광화문 집회는 축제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와!
자, 아이가 하나 있다고.
네네. 네, 아이가 있습니다.
딸, 아들.
아들입니다. 예.
야, 자, 그 아들이 앞으로 성장해서 이 나라에 살려는데 어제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마약이 몇, 몇 톤?
네. 이 톤입니다. 육천만 명이 사용하, 사용하게 되는 양입니다.
어, 세상에 이 마약 사범을 키워놓은 게 저 문재인 잡놈들입니다.
민주당이 마약 예산 삭감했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경찰 이 마약 수사 이것을 하기 위해서 예산을 편성했는데 빵으로 만들었어요. 빵으로. 이것은 바로 여러분 나라를 그냥 서서히 망하게 하는 작전을 저 민주당 놈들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같이 총으로 싸우는 시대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이 좋은 나라를 물려주려면 우리가 싸우는 게 이제 고마워서 잘하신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게 헛된 게 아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우리 아빠와 그 아들에게 좋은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 이 어르신들이 정말 동지섣달에도 이 추운 겨울에 아스팔트에서 싸우는데 이제 확실하게 태극기가 극우가 아닌 거 아시겠죠?
예. 극우란 건 없습니다. 애국밖에 없다.
와! 애국밖에 없다!
아, 그래? 극우란 없습니다. 사전에서 없어져야 될 단어다.
가자!
애국밖에 없다.
와!
대통령님 만세! 만세! 힘내십시오.
와!
감사합니다.
아유, 잘했어, 잘했어.